자, 보이시는 게 이게 러시안 백비둘기예요. 하얗죠? 자, 쭉 올라가면은, 자, 여기 보면은 목에 검은색 테두리가 있는 게 이게 이제 어, 염주 비둘기. 자, 여기도 얘도 염주 비둘기. 어, 얘는 왜 혼자 있냐면요. 어, 지금 어, 며칠 전부터 이제 알을 품었는데 오늘 보니까 드디어 새끼가 두 마리 알을 깠습니다. 그래서 원래 이제 어, 얘네들하고 같이 있었는데 어, 새끼가 이제 알에서 깨어났으니까 혹시 키우는데 방해될까봐 혼자서 이렇게 따로 어, 뒀습니다. 아, 새끼는 아직까지 어미가 이렇게 품고 있어서 뭐 지금은 못 보는데, 음, 나중에 어미가 먹이 먹을 때 새끼들 빨간 거 두 마리가 있는데 다시 한번 어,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앞으로 계속해서 새끼 비둘기들이 어, 커가는 과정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